자, 오늘은 좀 특이한 주제입니다. 저 늠름한 자세, 이꼴 공부 잘하는 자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사람들이 보면 요렇게 대충 해서 다니죠, 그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하면 늠름한 자세가 아니잖아요, 그죠? 늠름한 자세는 뭡니까? 가슴을 펴고 손이 이렇게 돌아가는 게 바깥으로 돌아가는 형태가 되겠죠, 그죠? 근데 이 늠름, 늠름한 자세는 <clears throat> 건방진 자세가 아니고 공부 잘하는 자세입니다. 저 우리나라에서 이제 아, 하, 한국 분이 미국에 이제 아주 좋은 대학 칼텍 있죠. 캘리포니아 공대에서 이제 연구원 하시는 분이 있는데, 뭐 요즘 좀 이상한 짓 하고 있더라만, 그 사람이 이렇게 그쪽 같이, 같이 연구하는 사람들이 사진을 찍은 걸 보니까 뭐 키도 다 뭐 남자 여자, 남자 같은 경우 일 미터 구십에 그 이 미터 가까이, 가까이 되는 사람이 대부분이고, 여자들도 일 미터 팔십 이상 되고 신체가 굉장히 늠름해요. 어마어마하게 신체가 크고 이렇게 늠름하게 보이더라고요. 또 이렇게 신체가 왜소하고 이러면 사실 이게 그 신체 자체에서 좀 뭐 늠름한 모습이 아니고 여러 가지 이제 좀 모양이 별로가 되는 거죠. 그죠? 이제 깡, 깡, 깡패 자세, 깡패는, 깡패는 덩치는 좋지만은 늠름한 자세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늠름한 자세는 공부 잘하는 자세, 머리가 잘 작동하는 자세입니다. 저도 이제 동영상 보시면 알겠지만은 눈을 자꾸 깜짝깜짝 하는 이런 버릇이 있거든요. 어, 이것은 나는 내가 이, 이, 내가 왜 이 눈을 자꾸 깜짝깜짝 거리는가라는 것을 내가 알아보려고 했는데, 내가 지, 알아보려고 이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제가 이제 지나간 어린 시절부터 쭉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왜 그런가 했더니, 저는 이 해마, 다시 말해 새로운 기억을 생성하는 해마 영역이 힘이 약하고, 이 안와전두엽이죠. 눈 옆에 안와전두엽 쪽에서는 이제 에너지가 부족해서 눈을 자꾸 깜짝깜짝 거리거든요. 신경 반사가 많다고 깜짝깜짝. 그러니까 안와전두엽이 에너지가 부족해서 눈을 깜짝깜짝 거리는데, 다시 말해서 안와전두엽이 발달해서 에너지 요구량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해마가 이제 또 약하니까 나는 뭐 어떤 책을 보거나 공부할 때 기억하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그래서 대부분 내가 책을 한번 읽고 두 번 읽은 책은 제가 제 생애에 열 권도 안 됩니다. 제가 뭐 책 뒤에 이제 책 좀 있지만은 여기서 내가 지금 두 번 본 책이 없어요. 그래서 기억하기를 싫어해요, 제가. 그런데 그리고 기억하기를 싫어하고 또 옛날 생각을 거의 안 합니다. 왜 그런가 생각해 보니까 이쪽이 안와전두엽이 발달하고 해마가 약해서 그렇다라는 제 나름대로 추정을 하는 거죠. 근데 공부를 잘 하려면 해마의 기능이 좋아서 이렇게 새로운 것을 기억하고 그 기억한 것을 전두엽에 보내서 전두엽이 선별하고 판단하는 이런 능력이 이렇게 되고 일치돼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아는 에너지량이 많아야 된다. 에너지 양이 많다는 우리는 봤을 때 덩치가 크다고 늠름한 자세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보면 이제 그 서울이나 이런 데 명문대학에 다니고 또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 보면 요즘 보면 덩치가 다 좋고 자세가 바르고 이래요. 지금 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녀를 키우고 이렇게 할 때 막 공부해라 공부해라 이런 것보다도 그 아이에게 더 많은 영양을 제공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요즘 그 집에 계시는 그 아지매들이, 부인들이 <laughs> 주로 이제 애기들인데 라면을 끓여 먹거나 무슨 햄버거를 하거나 또는 이제 밀가루 음식에서 간단히 국수, 국수를 하거나 이렇게 해서는 아이들이 건강해질 수 없어요. 그 해에 나온 쌀과 밥으로 좋은 그 식물성, 동물성 영양을 이렇게 충분히 제공해 주는 것이 장기적으로 이제 공부를 잘하는 방식이 됩니다. 근데 저는 또 어릴 때 우리 집에 먹을 것이 없어 그런 게 아니라 아침에 아침 먹고 나가서 집에 저녁 여덟 시쯤 돌아옵니다. 그래서 점심을 굶고 이제 놀러 다니거든요. 그래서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시골 말로 애가 폐랍다, 폐랍다, 허약하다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지금 많이 개선됐습니다. 그때 좀 뭐 많이 먹고 이렇게 했으면 저도 이제 공부를 좀 잘해가지고 이 구차하게 이, 이거 유튜브에 동영상 올려서 나를 알, 알리, 알리는 것보다 뭐 삼 대 방송에 나와서 이렇게 또 이렇게 말을 하고 이랬으면 이제 좀 피일 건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 오늘 자세는 좀 특이한 주제인데 늠름한 자세. 그 늠름한 자세는 이렇게 몸을 이렇게 오그리는 자세가 아니고 우리가 싸움할 때처럼 뭐야 당신 이렇게 몸을 펴는 자세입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요가를 할 때 파치모타라는 아사나가 있는데 이렇게 앞으로 손을 들어서 내쉬며 이렇게 구부리는 자세죠. 근데 이 자세를 늠름하게 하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곧게 하는 게 아니라 손을 이렇게 딱 펴서 쫙 이렇게 옆으로 펴면서 이렇게 쫙 나가죠. 하나, 둘, 셋 돌아오시고요. 다시 이렇게, 아, 이렇게 해봅시다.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몸을 확장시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더 내쉬며 하나, 둘, 셋 들어오시고, 자, 그대로 앉아서 시, 수식을 취합니다. 물론 앉아서 취할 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편하게 쉬, 쉬시면 돼요. 허리를 축 늘어뜨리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늠름한 자세를 하려면 어떻게 돼요? 흉곽을 확장시켜야죠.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넓게 하시고, 가슴을 떼시고, 주먹을 쥐시고, 이렇게 되죠. 여기 다리도 이렇게 크게 벌렸어. 가슴에 엉덩이 힘을 주고, 하나, 둘, 셋. 그대로 있, 그대로 있어도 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굉장히 좋은 자세 해보니까요. 둘, 셋. 돌아오시고, 이제 누워서 휴식을 취합니다. 그러니까 늠름한 자세는 자기 몸을 이렇게 확장시키는 거예요. 움츠리는 게 아니고. 지금 제가 이제 동영상을 찍고 있는 것은 그 신동길 선생님이 만든 동작들이고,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은 바로 신동길 선생님이 이제 몸이 편찮으, 편찮으시기 이전의 작품입니다. 그런데 몸이 좀 편찮으시는 기운을 알았는지 이게 동작들이나 여러 동작이 좀 정련되어 있지 않아요. 어, 좀 그런 측면이 있더라. 그래서 내가, 내가, 내가 여기서 좀, 내가 동작을 만들어 넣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 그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들고 이제 신 선생님 하신 그대로 전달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다시 했습니다. 자, 충분히 휴식을 취했으면 다음 동작을 또 합니다. 동작이 많았어요, 제가. 제가 좀 외우지를 못했어요. 그 다음, 어, 그 다음 하겠습니다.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딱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벌려야 되겠죠. 바깥으로 벌리고 다리를 늘어서 다리도 벌리고 이렇게 쫙 가슴을 이렇게 쫙 내밀고 포즈를 취하면 하나, 몸을 확장하는 거야. 둘, 셋. 이게 배운 노니까 한 십 초까지 해보죠. 팔을 다리 바깥으로 돌리고 쫙 힘을 주고 다리도 힘을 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휴식. 그대로 휴식을 취해서 제가 이 요가를 이제 매일매일 수련한 것은 한 삼 개월 정도 됩니다. 그 삼 개월 듣고 어, 지도자 과정을 듣고, 지도자 과정을 뭐 아주 오래 했었죠. 한 일 년 가까이 했, 그 일 년 가까이 하면서 이제 수련을 해갖고, 나중에 또 <clears throat> 중간에 특강에 참여해서 제가 이 요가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당시에는 제가 또 요가 수련장을 했기 때문에 이 요가를 많이 가르쳐 봤어요. 그래서 이 요가의 특색을, 어, 많이 알고 있죠. 굉장히 멋진 요가입니다. 자, 그 다음 자세요. 음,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가슴을 대시고 다리를 넓게 하시고, 하나, 둘, 흉곽을 확장시키는 거예요. 셋, 넷, 다섯, 그대로 옵니다. 그 다음에 일어서고, 아, 그리고요, 이렇게 손을 이렇게 바깥으로 확장하는 거죠. 넓게 하시고, 다리도 이렇게 넓게 해서 우리가 푸시업이라고, 푸시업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열 번 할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휴식. 자, 그 다음 자세요. 아니, 몇 개라도 외워야 되는데 전부 이러니 좀 그러네. 자, 목을 주시고, <clears throat> 자, 목을 이렇게, 아니, 목이 아니고 머리를 주시고.